오늘도 라오킹 칠 관문이 오픈되었고요. 지금 이제 오를레앙 성 진입이 눈앞에 있습니다. 칠 관문 Open 완전 개방했고요. 지금 열두 시간, 열두 시간은 완전 개방됐어요. 칠 관문 Open 지금 개방 상태예요. 완전 개방은 아직 안 된 것 같은데 오픈 상태고, 바로 이제 오픈 오를레앙 성을 진입해요. 내일 모레 한 삼 일? 삼 일 후에 오를레앙 성을 진입해요. 저의 원조사령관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많이 쓰는 레드우드 우드스톤 이런 식으로 했고요. 부디카 다 영웅사령관을 원조사령관으로 했어요. 현재 상황을 보면은 저희 일육오일 서버, 이이구이 서버 같이 하거든요. 일육오일에 S 연맹 오를레앙 성에 거의 진입했어요. 여기 봐요. 일육오일, 우리 일육오일 서버 연맹, 연맹 요새죠? 연맹 요새인데 진입했어요. 여기 보면 여기까지 연결됐어. 오를레앙 성. 그래서 저희 팀이 거의 이겼어요. 지금 일육칠일, 이칠오오, 일육오일, 이구이 서버가 위에, 위에 서버가 이겼어요. 그래가지고 오를레앙 성을 다 둘러쌌어요. 이렇게. 그래서 거의 이겼어요. 이긴 건 다름없지 뭐. 지금, 지금 시점에 다 둘러쌌으니까. 좀 있으면 오를레앙 성을 진입합니다. 한 삼 일 후에.
그 밑에 일사이구 이육팔 서버는 좀 밑으로 다 내려갔어요. 다 지금 졌, 졌지 뭐. 진 거 다름없지. 안타깝게 졌죠. 일이공팔, 일이, 일이삼삼 서버가 지금 현재 전부 다 오를레앙 성을 못 진입했어요. 위에 일육칠일, 이칠오오 서버가 하고 우리 서버도 이제 오를레앙 성을 진입했어요. 이게. 거의. 수정공장. 수정공장은 주순지부포 이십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꾸준히 안 해가지고 조금 작어. 칠십칠 퍼센트죠. 수정을 생산하고 있고, 연구. 음. 연구는 쾌속 신발 세 번째 하고 얼마 안 남았는데 뭐 수정이 없어서 많이 못했어요. 그래도 꾸준히 해가지고 많이 모았어요. 여기 보면은 시즌주화, 시즌주화 만 삼, 십삼만, 십삼만 모였죠? 시즌주화 십삼만 모아서 분노의 뿔 십팔만까지 모아서 이제 살려고. 근데 이 다음 시즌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십팔만까지도 못 모을 것 같아요. 다음 시작할 때 분노의 뿔을 만들려고. 좋다 그러더라고요. 좋다 그래가지고 분노의 뿔을 만들려고. 분노의 뿔이랑 희짐의 성 이거 이것도 탐나는데 육십오만은 많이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지금 분노의 뿔 하나 만드는 거로 만 이제 분노의 뿔 만들고 희짐의 성 하고. 근데 힘들 것 같아. 현지에서 몇 번을 해야 될 것 같아. 케이브킬.
그래서 연구는 특효약 이런 거 팔이면 천이백 원이거든요. 지금 전투가 끝났기 때문에 이거 시즌 주화 위주로 지금 연구를 계속하고 있어요. 이거 모으는 거로. 시즌 주화 모으는 거로 연구를 계속하고 있어요. 해적 신발도. 수정은 조금 들고 시즌 주화는 많이 주고. 그래서 시즌 주화를 십팔만까지는 힘들 것 같아요. 다음 케이브케이 때 시작할 때 분노의 뿔을 만들어야 해요. 시작할 때. 다음 케이브케이. 지금 이제 전쟁이 거의 끝나서 없어요, 전쟁은. 오를레앙 성 진입만 남았어요. 지금 일육칠일이 너무 잘해가지고 이칠오오도 잘하고 우리도 잘했죠. 이겼어, 이겼어. 이번.
Je dois être pour le roi.
금화가 항상 모자라요. 아유, 자원 채집하면은 뭐라 뭐, 뭐 없어가지고 금화를 많이 모아놔야 돼. 없네, 그쵸.
Ίασα την εχειρν ω άνουβι, παραδίδω μισή την εμ.
Ich mag scheitern. Mein Sohn wird unsere ruhmreiche Linie weiterführen.
Pauper nat hereditatem maximam Imperii Romani creo.
오를레앙 성, 오를레앙 성. 여기 점령하는 거랑 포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금 이, 며칠 후에. 오를레앙 시청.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